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사나이가 말이야. 그렇게 쉽게 포기를 하면 어떡하는 말이야. 다시 실시한다. 오, 오, 오.
근데 금방 할 것 같은데.
음. 내가 그냥 넘겨줘 볼까? 오, 그래.
뭐지? 아니, 다시 돌아갔잖아, 아까 자세로.
오, 오, 뭔가 자세가 달라졌어. 오, 아.
어, 어, 했어, 여보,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안 불편해요? 분유 타러 간 사이에 그제 뒤집기 했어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편해 보이지? 아크로바틱이요? <laughs> 자, 에치. 왜 그러고 있어? 갑자기? 다가온다, 다가온다. 카메라가 다가온다. 줌아웃. 줌인.
할 수 있다!
아, 아, 아까워, 아까워.
안 돼. 아이고. 아이, 짜증나!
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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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까워요.
에이.
사나이가 말이야. 그렇게 쉽게 포기를 하면 어떡하는 말이야. 다시 실시한다. 알겠어, 알겠어. 오늘은 안, 날이 아니야. 알았어. 뒤집고 있었어? 우와, 이만큼 뒤집었어? 그치.
허리 아래로는 다 돌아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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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 수 있어. 오, 오, 오. 오, 오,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아이, 아이, 할 수 있어. 아이.
짜증나. 응? 갑자기 안 밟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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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재밌어?
<laughs> 수호야, 뭐 하고 있어? 응? 뒤집기가 반밖에 안 돼? 응? 뒤집기 하려면 뒤집기에 지금 집중해야지. 응? 뒤집기 하다 말고 <laughs> 주먹을 먹고 있어. 다시 해봐, 다시.
오.
넘어올 수 있어, 수호야. 이 상태에서 넘어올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아이고.
할 수 있어, 수호야. 할 수 있어.
자, 넘겨, 넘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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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금방 할 것 같은데.
음. <laughs> 깨꼬리. 깨꿀깨꿀 뒤집기 하다가 왜 멈췄어? 응? 잠시 쉬어가는 타임이에요? 아이고, 눈부셔.
허리 아래는 다 돌아갔는데.
<laughs> 뒤집기 하다 말고 주먹이 땡겼어? 내가 그냥 넘겨줘 볼까?
그래, 한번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한번 해주자.
우와, 넘겼다. 오, 그래. 아이고.
그래, 그렇게 넘어간 거야. 뭐지? 아니, 다시 돌아갔잖아, 아까 자세로. <laughs>
됐어.
어, 됐다. 제대로 됐다.
<laughs> 아, 웃어? 와, 이제는 터미타임 하면서 웃는 여유도 생겼어?
뒤집지도 못하면서 기어가려고 그래.
대단해요. 지금 파인애플 옷 입은 돌고래 한 마리 보고 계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어이구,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이고.
응, 아빠가 살려줬어? 다시 뒤집는다.
뒤집기 지옥인가.
<laughs> 다시 해봐, 수호야. 엄마 아빠가 기다려줄게.
뒤집기 하려는 거 까먹었어. <laughs> 오!
확 뒤집어, 확.
그래! 아, 팔을 너무 쭉 뺐는데. 오! 오! 뭔가 자세가 달라졌어. 오! 아. 근데 저게 애기들이 다 거치는 실패 <laughs> 자세인 것 같아.
한다, 한다, 된다, 된다.
오!
우와, 된다.
아, 저 팔을 빼야 되는데.
아, 머리가, 머리가 무거워, 머리가.
저게. 그럼 이제 목을 가누니까 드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뒤집기 전에 tummy time이 필수 코스구나.
음. 야, 엄마 아빠 과일 먹으면서 스포츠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짜증나. 슬슬 짜증나.
어, 어, 했어, 여보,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했다. 됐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너도 기분이 좋지, 지금. 우와, 완벽해. 완벽한 tummy time 자세를. 잘했어요. 힘이 많이 들지, 수호. 잘했어. 고스파파 친구 불러줄게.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새벽에 두 번이나 깼잖아. <laughs> 자, 아이고 예뻐라. 짜잔. 짠. 뒤집기 기술 보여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성공. 이 수호가 제일 잘하는 거지 요즘. 수호야. 우와. 이제 한 방이야?